안녕하세요. 오늘은 대화제약 주가의 흐름들을 같이 한번 살펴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영상 시청 전에 구독, 좋아요 한 번씩만 부탁드리겠고요. 자, 오늘 3.5% 상승 흐름들을 보이면서 마감이 됐습니다. 아시다시피 대화제약은 리포락셀에 관련된 어떤 대표적인 이슈로 인해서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강하게 상승 흐름들을 보여주고 있는 종목들이죠. 리포락셀에 관련된 어떤 이제 이슈나 이런 부분들이 연말까지는 계속해서 우리가 기대해 볼 만한 이슈가 대기하고 있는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이슈들이 나올 때마다 이런 강한 상승 흐름들을 계속해서 보여줄 가능성이 상당히 높다라고 보고 있고, 또 이 리포락셀액 같은 경우는 이번 주 대화제약의 실적이 이제 발표가 되는데, 이 부분에서 중국 시장에서 현재 리포락셀액이 판매가 되고 있는 부분들인데, 이 부분들이 좀 반영이 되면서 1분기 실적에 어떤 긍정적인 흐름들이 나올 수 있을지도 상당히 좀 중요 포인트라고 볼 수 있습니다. 자, 보통 이제 1분기 실적은 분기 마감하고 45일 이내에 이제 분기 실적을 발표를 해야 되기 때문에 늦어도 5월 15일 이전에는 이제 발표가 된다라고 보는데, 자, 오늘이 이제 5월 13일이잖아요. 내일 14일, 15일까지 하면 이번 주 목요일 이전에는 대체적으로 실적 발표가 있을 예정이고, 여기에서 과연 이제 리포락셀액이 본격적으로 이제 중국 시장에서 판매가 되고 있는데 이 부분들이 실적에 어느 정도 영향을 줄 수 있을지가 관전 포인트가 좀 될 수 있을 것 같습니다. 물론 이제 리포락셀액이 중국 시장에서 판매가 된 게 2월달, 3월달부터 판매가 돼서 실질적으로는 이번 1분기 실적에서 가시적인 어떤 성과나 이런 것들을 기대하기는 힘들 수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다만 이제 우리가 큰 기대는 하지 않고는 있지만 혹시 깜짝 실적이나 이런 것들이 나와주게 된다면 그 부분들이 주가나 이런 부분들을 강하게 끌어올려 줄 수 있는 모멘텀이라는 점에서 이번 주 1분기 실적을 좀 주목해 볼 필요가 있겠고, 사실 대화제약이 어떤 이제 테마에 속해 있거나 그 테마의 흐름들을 좀 탄다면 이 테마에 뭐 여러 종목들이 있을 수 있잖아요. 그러면 이 종목 중에서 하나만 이제 급등을 해도 여기에 이제 포함이 되면 같이 그 흐름을 따라갈 수는 있는데, 대화제약이 최근에 뭐 테마의 흐름들을 따라서 움직이고 있지는 않죠. 철저하게 대화제약이 가지고 있는 이슈, 리포락셀액 그 부분의 이슈에만 강하게 반응을 하다 보니까 어떤 테마의 연동해서 움직임을 가져가는 것도 아니고, 그래서 전반적으로 그 이슈가 부각되는 시점에서는 강하게 상승을 보이는데 그 이슈가 부각되지 않을 때에는 전반적으로 탄력이나 이런 것들이 굉장히 좀 둔화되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 특성이 있죠. 그래서 최근에 어떤 주가의 어떤 흐름이 부진한 것은 뭐 종목의 어떤 악재나 이런 것들이 아니라 전반적으로 시장에서 관심이 좀 멀어지는 가운데 이 종목이 가지고 있는 특별한 어떤 이슈도 부각되지 않다 보니까 좀 쉬어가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다라고 보는 게 정확할 것 같습니다. 향후에 이제 대화제약이 계속해서 기대해 볼 만한 이슈는 올해 연말까지는 있다라고 말씀을 좀 드리고 있죠. 그 일정들을 제가 다 정리를 해서 한 번씩 올려드리고 있는데, 우리가 지금 이제 지금 5월 13일이죠. 5월 13일이고 이제 기대해 볼 수 있는 부분들은 밑에 부분인데 6월달 그러니까 올해 이제 6월 이전에 중국 보건당국과 보험 등재를 위한 그 협의 절차에 들어간다라고 하는 부분들, 리포락셀액 중국 시장에서 이제 보험 협의 절차 들어간다라고 합니다. 그리고 6월 이내에 리포락셀액 유방암 적응증 확대 품목 허가를 중국에 신청할 예정이고요. 지난 4월 29일에는 한국 식약처에 품목 허가 신청을 했죠. 그래서 요게 이제 빠르면은 연내에 결과가 나올 수 있다라는 거예요. 이 리포락셀액이 아시겠지만은 위암에도 적응증으로 사용이 되고 있고, 최근에 이제 유방암의 어떤 임상 그 결과 보고서가 긍정적으로 나오면서 유방암에도 좀 사용할 수 있도록 품목허가 신청을 지난 4월 29일에 국내 식약처에 했거든요. 요게 이제 빠르면 연내에 나올 수 있다라는 건데 늦어도 내년 1, 2월 안에는 나온다라고 봐야 됩니다. 그러니까 올해 안 나오면 2026년 1, 2월 안에는 요 결과가 나올 가능성이 있다라고 보거든요. 그리고 향후에 이제 중국이라든지 유럽에서 또 적응증 품목 허가나 이런 것들 추가적으로 신청할 거고, 거기서 신청이 허가가 된다면 또 그 부분들이 또 주가를 끌어올릴 수 있는 모멘텀이 될 수가 있겠죠. 지난번에 이제 식약처에서 신약 허가 기간을 대폭적으로 단축하는 그런 부분들을 발표를 한 적이 있습니다. 이게 작년에 발표된 건데 원래 신약 허가 기간이 대충 한 420일 정도 걸렸는데 요걸 줄여서 295일로 단축을 했다라고 보시면 되거든요. 그래서 이제는 결과 나오는데 295일 이내에 결과가 나온다라고 보시면 되는데, 지금 뭐 4월 29일 날 신청을 했으니까 그냥 5월부터 적용이 된다라고 한다면 연말 12월까지는 한 8개월 남았죠. 5월, 6월, 7월, 8월, 9월, 10월, 11월, 12월 8개월 남았습니다. 8개월을 30일로 계산을 해보면 240일 정도 되거든요. 그러니까 빠르면은 연내에 나올 수도 있고, 왜냐하면 최대 295일이니까 빠르면 연내에 나올 수도 있고, 늦어도 2026년 1월 내지 2월에는 이 유방암 품목허가에 대한 결과나 이런 것들을 우리가 받아볼 수 있다라는 거죠. 그래서 그런 부분들이 품목허가가 정상적으로 나오게 된다면, 시판허가가 나오게 된다면 역시나 그런 부분들이 또 주가를 강하게 끌어올려 줄 수 있는 강력한 모멘텀이고, 그런 부분들이 이제 연말까지는 이 대화제약에서 기대해 볼 수 있을 만한 이슈들이라는 점이 되겠습니다. 그래서 짧게 보면 이제 보험 등재를 지금 협의 절차나 이런 것들 이제 6월 달부터 들어가는데, 만약에 리포락셀액이 중국 시장에서 보험 등재가 된다라고 했을 때는 약값이 반으로 낮아지거든요. 그러면은 아무래도 수요나 이런 것들이 더 늘어날 수가 있고, 그러면 중국 내 위암 적응증으로 해서 치료제로서 점유율을 늘려가는 그런 이제 효과가 있겠죠. 그것은 곧 대화제약의 어떤 milestone과 로열티, 러닝 로열티나 이런 것들 그 받을 수 있는 그 부분들이 더 확대되는 거기 때문에 결과적으로 실적에도 긍정적인 영향을 줄 수 있는 부분들이기 때문에 전반적으로 이런 보험 등재 관련된 이슈들도 상당히 좀 중요하겠고, 그리고 연말 이런 유방암 적응증 확대, 시판허가 나오는지 이런 부분들도 계속해서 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자, 그리고 이제 이번 주 실적 발표 이 부분들을 1차적으로 좀 주목해 봐야 될 것 같은데, 사실 뭐 큰 기대는 안 합니다만은 혹시 깜짝 실적이 나올 수 있기 때문에 그런 부분에서 어떤 주가나 이런 부분들이 상승하는 그런 이제 포인트가 만들어질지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고, 자, 기술적인 흐름을 보면 최근 이제 19,000원대에서 정점을 찍고 나서 주가가 지속적으로 조정을 받고 있는 그런 이제 모습이죠. 다행인 거는 이제 14,000원대 초반대에서는 하방 경직성이 확보가 되면서 가격 조정을 마무리하고 현재는 좀 기간 조정 흐름들 속에서 5일선을 회복해주는 그런 이제 모습을 보여주고 있는데요. 어느 정도 조정을 마무리하고 방향 전환을 좀 모색하는 그런 이제 국면에 들어가 있다라고 볼 수가 있겠죠. 그래서 현 시점에서 이제 추가 상승 시에는 1차적으로 16,000원대 구간 좀 저항이 될 수가 있는데 이 구간을 돌파 이후에 안착하게 된다면 역시나 이제 추가적인 어떤 상승 흐름들을 통해서 2만 원대까지도 상승폭을 좀 더 확대할 수 있는 그런 이제 여지가 있다라고 보고 있고요. 만약에 이제 조정이나 이런 부분들이 조금 더 확대된다면 역시나 이제 13,800원대, 그 다음에 13,000원대 구간에서 또다시 1차, 2차 지지 라인이 있기 때문에 혹시나 시장이 급락이 나오거나 그 영향으로 주가가 좀 흔들린다 하더라도 하단의 지지선이나 이런 것들이 상당히 좀 견고하게 버티고 있다라는 점을 우리가 주목해 볼 필요가 있습니다. 그래서 내려오게 된다면 저는 개인적으로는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좀 보고 있는데 현재로서는 이 15,000원대 오늘 이제 올라섰죠. 5일선 위로 다시 올라섰는데 현재는 이렇게 좀 추세를 아직까지는 유지를 하면서 가고 있는 것 같습니다. 보시면 저점이나 이런 것들이 여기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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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렇게 형성되면서 이런 상승 추세대가 아직까지는 유지가 되고 있거든요. 최근에 이탈을 했다가 회복을 했다가 이탈을 했다가 회복을 했다가 하고 있는데 전반적으로 이 상승 추세, 추세선 하단을 잘 유지하면서 그래도 흘러가고 있는 모습이라서 이런 흐름들이 좀 더 확대가 되는 이 흐름들을 타고 간다라고 했을 때는 최대 2만 원대까지도 상승폭을 다시 한번 더 가져갈 수 있는 여지가 있겠죠. 그러려면 거래량이 좀 터져줘야 되는 부분인데 거래량이 아무래도 좀 터지려고 한다면 이 대화제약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슈들 이런 부분들이 다시 한번 더 여기서 좀 부각이 되어야지만 이전에도 보면 이슈가 터졌을 때는 항상 상한가로 좀 귀결되는 특징이 있던 종목이기 때문에 그런 어떤 5일선을 회복한 시점에서 이 대화제약의 어떤 이슈들 또는 실적적인 부분에서 어떤 깜짝 실적이 나와줬을 때에는 다시 한번 더 이전과 같은 강한 상승 흐름들을 보여줄 수 있는 여지가 상당히 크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현 시점 이 추세선을 따라서 이렇게 흐름들을 가져갈지 아니면 추가적인 어떤 가격 조정을 통해서 13,800원, 13,000원대까지 내려오는 모습들이 보일지 그런 부분들을 좀 주목해서 보실 필요가 있는데 개인적으로는 뭐 여기서 가도 전혀 이상할 게 없고 내려오면 저가 매수의 기회라고 생각을 하고 있어서 좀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보유자분들이나 또 이 종목을 매매를 생각하시는 분들은 좀 분할 매수의 관점으로 보시는 것이 바람직하지 않을까라고 생각하고 있고요. 항상 말씀드리지만 이 대화제약이 지금 주봉인데요. 이 종목이 상장 이래 최근에 이제 터진 거래량이 가장 많은 거래량입니다. 그래서 이런 거래량이 바닥에서 터졌고 현재 주봉상 대화제약은 이평선들이 이렇게 가격 조정, 수년 동안 가격 조정을 많이 받았죠. 그리고 나서 기간 조정 국면에 들어가 있고 이러면서 이평선들이 다 정배열로 전환된 가운데 이런 엄청난 거래량이 터졌다는 점. 그리고 연말까지는 또 기대해 볼 만한 대화제약의 이슈가 있다라는 점에서 결코 이 종목이 단발성으로 끝날 것 같지는 않다라고 개인적으로는 좀 생각을 하고 있고요. 조정을 받더라도 언제든지 다시 또 올라설 수 있는 힘도 있는 종목이고 재료도 연말까지는 연속성이나 이런 것들을 계속해서 가져가는 종목이기 때문에 향후에 좋은 흐름들 나오지 않을까라고 개인적으로는 생각을 하고 있고, 현재로서는 이제 14,000원대 초반대에서 저가 매수세가 들어오면서 주가의 어떤 하방 경직성을 받쳐주고 있기 때문에 현재로서는 이 추세선 흐름들 계속해서 이어가는지 여부들을 주목해 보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수급적인 부분에 있어서는 뭐 딱히 외국인들, 기관들 이런 쪽에서 모아가는 종목은 아니고 철저히 뭐 개인들 수급에 의해서 좌지우지되는 그런 이제 종목인데요. 최근 3일 연속 개인들이 또 저가에서 매수를 다 해 나가는 그런 이제 모습이었고, 외국인들이나 기관 쪽에서는 특별하게 또 매수나 이런 것들 또는 기타 법인에서 특별하게 매수 들어온 흔적은 크게 없었던 모습입니다. 사실 이 종목은 이런 투신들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들 또는 외국인에 의해서 움직이는 종목은 아니라고 보고 있고요. 철저히 우리가 흔히 말하는 어떤 세력들, 그 세력들의 수급은 이 개인들 여기에도 이제 수급이 녹아들어 있을 거라고 보고 있기 때문에 이 세력들의 어떤 움직임에 의해서 결정되는 종목이라고 볼 수가 있겠고, 그래서 딱히 뭐 외국인들 기관들의 수급에서는 특징적인 부분들을 찾아볼 수는 없는 종목이라고 말씀을 좀 드릴 수가 있을 것 같습니다. 자, 그래서 이제 내일장 이번 주 실적 발표 흐름들 잘 지켜보시고요. 자, 그리고 이제 저희가 제도권 투자자문사인 보넥스트 투자자문하고 이번에 제휴를 맺으면서 종목 추천 및 1대1 종목 상담을 받을 수 있는 방법을 하나 안내를 해드릴 건데, 우측에 보시면 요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 운영하고 있는 무료 공부방이 되겠습니다. 자, 매일 이렇게 카톡으로 진행을 하면서 시황이라든지 실시간 뉴스들 공유를 해드리고, 여러분들이 공략할 수 있는 종목들도 이렇게 종목명, 매수가, 목표가, 손절가에서 올려드리고 있거든요. 그래서 이런 부분들 참고해서 여러분들 매매하시는 데 도움 받아보실 수 있고요. 또 투자하시는데 이제 시장 트렌드나 이런 것들이 계속 바뀌죠. 그래서 시장에 도움이 될 만한 어떤 이슈나 거기에 따른 어떤 수혜주들은 어떤 것들이 있는지를 이렇게 또 정리해서 실시간으로 올려드리고 있습니다. 그래서 이제 소통이 가능한 무료 카톡방이고 누구나 무료로 입장이 가능하신데, 입장하시는 방법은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010-2230-1350으로 숫자 7번 문자로 보내주시면 보내주신 번호로 여러분들 입장하실 수 있는 링크를 하나 발송을 해드릴 겁니다. 그러면 그 링크 누르고 들어오셔서 시황이라든지 무료 종목들 편안하게 받아보시면 되고요. 그리고 이제 금융감독원과 금융위원회에 정식으로 등록되어 있는 투자 자문사이기 때문에 여러분들이 보유하신 종목 중에서 물려서 고민되는 종목이 있으시거나 한 계좌의 30%, 뭐 40%씩 빠져서 어떻게 뭐 대응을 해야 될지 모르는 그런 이제 종목들이 있으실 수 있잖아요. 그런 종목들에 대해서도 이제 1대1 종목 상담이 가능한데, 그 종목들이 왜 떨어지고 왜 올라가는지, 재료는 무엇인지, 그리고 앞으로 대응이나 이런 것들을 어떻게 해야 되는지 그 부분에 대해서 금융 자격증을 취득한 전문 인력들이 조언을 해드릴 거고, 듣고 나서 여러분들이 직접 판단하시면 됩니다. 그래서 1대1 종목 상담을 원하시는 분들은 역시나 이제 010-2230-1350 우측 상단에 나와 있는 번호 있죠? 이쪽으로 여러분들이 궁금해하시는 종목의 종목명하고 매수가 딱 두 가지만 적어서 보내주시면 보넥스트 투자자문에서 1대1 종목 상담을 통해서 여러분들의 주식 고충을 덜어드릴 겁니다. 마지막으로 보넥스트 투자자문하고 이제 제휴기념 이벤트로 진행하고 있는 이 주간 주력주 리포트도 무료로 받아보실 수가 있는데요. 자, 이게 매주마다 발행되는 주력주 리포트인데 평균 기대 수익률이 한 70% 이상 나온다라고 해요. 그래서 이번 주에 좀 시장에서 관심 받을 수 있는 어떤 테마나 섹터를 뉴스와 일정 이런 것들을 통해서 분석해서 선정을 하고, 그 가운데 좀 주가나 이런 것들이 저평가되어 있거나 또는 외인, 기관, 매수세가 유입되는 종목을 매주 한 종목 딱 선택해서 이렇게 리포트로 보내드리고 있습니다. 종목이 가지고 있는 어떤 이제 재료들, 기본적 기술적 분석을 통해서 적정 가치나 이런 것들을 산출을 하고 중장기 목표가까지 다 적어서 보내드리고 있는 주력주 리포트인데, 이 주력주 리포트 받으시는 방법 또한 역시나 010-2230-1350으로 문자로 주력주라고 문자를 보내주시면 여러분들이 매주 무료로 이 주력주 리포트도 함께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